예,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전도서 3장 어제 말씀이어서 18절부터 22절입니다. 전도서 3장 18절부터 22절입니다. 이 본문 안에서는요, 사람이 결단코 피할 수 없는 사람뿐만 아니라 피조물들 있지 않습니까?
음. 예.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그 피조물. 근데 이제 오늘 본문 안에서는 사람과 짐승만 이야기하고 있는데, 모든 피조물들이 결코 피할 수 없고 결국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 죽음에 대하여서 또 이야기를 하는데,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무리 그 하나님의 그 지혜를 받은 솔로몬조차도 그 사후세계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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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후세계는 아직 계시가 안 된 거예요. 예. 네. 그 부분 때문에 솔로몬은 원래는 계속 임마누엘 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예.
예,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떠나가지 않았으니까.
예.
그 말은 결국은 솔로몬에게 늘 하나님을 함께 하셨는데 솔로몬의 죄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 즉 그 임마누엘을 인식하지 않고 살았다라는 것이 솔로몬의 죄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러니까 사후가 어떠한지를 모르니까 오히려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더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뭘 하면서 살아야, 내가 뭘 해야 즐거울까?
예.
정말 보람되게 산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 이렇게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사후를 알고 영생이 뭔지를 알고 임마누엘을 이렇게 인식하고 있을 때, 실제적으로 임마누엘로 살고 있을 때, 그러면은 그때는 뭐 이 세상에 별 미련도 없고 뭐 그냥 뭐 대충대충 살아도 되는 겁니까? 그런 게 아니죠.
네.
예. 임마누엘을 하게 되어지면, 즉 사후가 어떠한지 알게 되어지면 이생과 내세의 경계가 사라진다라 그랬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다르지 않다고요.
음.
그러니까 이 땅에서 뭐예요? 열심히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보람되게 사는 거죠.
예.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즐거워하며. 그러나 사후를 모르면, 즉 하나님과 임마누엘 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없으면 뭐예요?
예.
사후가 안 보이니까 눈에 보이는 거에 집중하는 거예요.
예. 네.
예, 그래가지고 그냥 이 땅에서 오로지, 이 땅에서 오로지, 자기가 추구하고 또 자기가 원하는 그런 일들만 한단 말이죠. 아니면은 반대급부로다가 정말 삶을 규모 없게 살아가고, 그냥 무슨 뭐 케세라 세라는 식으로다가 그냥 막 건강하게 건전하게 살지 않고 방종하거나 아니면은 나태하거나 게으르거나 이런 삶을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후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중요하다. 다시 말하면 그 영생이 뭔지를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 본문도 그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18절부터 보겠습니다. 나는 또 마음속으로 생각하였다. 하나님은 사람과 짐승과 마찬가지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사람을 시험하신다.
사람에게 닥치는 운명이나 짐승에게 닥치는 운명이 같다. 같은 운명이 둘 다 기다리고 있다. 하나가 죽듯이 다른 하나도 죽는다. 둘 다 숨을 쉬지 않고는 못 사니 사람이라고 해서 짐승보다 나을 것이 무엇이냐. 모든 것이 헛되다.
예, 죽음 앞에서 그냥 다 똑같은 거죠.
예.
예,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보면 짐승과 사람을 같은 날 만드세요. 예, 그리고 만드는 방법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다섯 번째 날까지는 말씀만 하시면 다 생겼거든요.
예.
예, 그런데 여섯 번째 날 사람과 짐승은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셨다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갈리죠. 짐승과 사람이 뭘로 갈리냐면, 짐승은 그냥 흙으로 하나님이 만드시는데 사람은 흙으로 빚으신 후에 그 코에 당신의 생기, 당신의 생명, 당신의 그 영생, 예, 당신과 같음 이라는 걸 인간에게 주셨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비록 같은 날 피조되었다 손 치더라도 짐승과 사람은 달라요.
예.
다르다고. 근데 지금 솔로몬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짐승과 사람과 짐승이 마찬가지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사람을 시험하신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를 시험해가지고 오늘 솔로몬이 얘기하는 것처럼 야, 너 짐승하고 별반 다를 거 없어. 이거 깨닫게 하시려고 설마 하나님이 당신의 그 생기를 인간에게만 불어 넣으셨겠냐고요. 아닙니다. 뭐 깨달으라고? 니들은 짐승하고 달라. 이거 깨달으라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베드로 후서에도 보면은 베드로후서하고 유다서에 보면은요, 비록 멀쩡하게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성 없는 짐승과 별반 다를 것 없는 사람들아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예. 거기서 이성이 뭡니까? 예, 무슨 생각하는 이치를 분별하는 그런 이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헬라어 원문을 보면 그 로고스란 말이에요.
네.
근데 이 로고스를 신약에서 누구를 지칭할 때 쓰냐면 예수.
음.
요한복음 1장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했을 때 그 말씀이 그게 로고스예요.
예.
로고스. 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즉 사람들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그 말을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딱 인식해서 아 그렇지 라고 했을 때 그 실체, 그거를 로고스라 그래요.
음.
네, 로고스. 네, 생각하는 능력, 판단하는 능력 이런 걸 성경에서는 이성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들을 수 있느냐, 믿을 수 있느냐, 순종할 수 있느냐, 예.
음.
요 능력이 그걸 실체로 갖고 있는 걸 이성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로고스라고. 결국 사람이라는 존재는요, 뭐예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통하여서 그 이성 있는 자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 이성이 없으면 아무리 IQ가 높고 감성이 풍부하고 이것저것 사례분별 잘하는 사람이다 라고 할지라도 누가 없으면, 하나님이 없으면 뭐? 이성 없는 짐승, 여섯 번째 날 그냥 흙으로 지어진 그 짐승들하고 별반 다를 게 없는 거예요.
음.
그 짐승들이 동물의 왕국들이나 뭐 이런 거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그 동물들, 짐승들 사이에도 다 뭐가 있어요? 법도가 있다니까요.
예.
예, 질서가 있고, 예.
음.
그냥 우리가 인간 같지 않을 뿐이지 그냥 도구를 사용하지 않을 뿐이지. 그리고 인간처럼 체계화된 언어를 가지고 그 순간순간 자기의 뭐 마음의 상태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남한테 정확하게 전달 하지 못할 뿐이지 그들도 그들만의 뭐가 있어요. 짐승들도 짐승들만의 의사소통 방법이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 하나님 없으면 똑같은 거예요.
음.
근데 또 짐승들이 어떻게 살아요? 그냥 철저하게 뭘로 삽니까? 본능으로 살죠.
예.
예. 철저하게 본능으로 살아요. 뭐 배고프면 먹고 배부르면 자고, 그죠?
음.
예. 그거밖에 안 해요. 예. 근데 이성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인간도 똑같이 짐승처럼 살아요. 예. 그 기본적 본성에 충실하며 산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요. 생각 한번 해보세요. 짐승들이 무슨 도를 닦기 위해서 기도를 하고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하고 심지어는 뭐 철야를 하고 금식을 하고 막 이럽니까? 뭔가를 막 곰곰이 뭐 이 몰두하고 그래요? 안 그러잖아요.
네.
예. 근데 하나님이 없으면 인간도 짐승하고 똑같아져요. 예. 그런데 인간에게 뭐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기, 예, 즉 그 이성, 로고스가 있기 때문에 때로는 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금식도 하고 철야도 하고, 예, 시간 정해놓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묵상하고, 예, 나 아닌 다른 이들도, 예, 그 마음에 두고, 예, 생각도 하고, 예, 이러는 거라니까요.
음,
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음,
예, 이런 고민들을 하고. 근데 이게 없으면 뭐 어떻게 하면 사람을 이롭게 할까?
음,
뭐 우리나라 건국 이념이 홍익인간이었습니까? 그런 걸 이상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런 걸 자기가 이 추구하는 이상향을 위해서 이 단식도 하고 어떻게 보면 똑같잖아요. 예, 근데 거기에 누가 없으면, 하나님이 없으면 그냥 뭐예요? 그것도 다 본능이야. 예, 본능이에요. 철저하게 인간의 기본적 욕구를 채우기 위하여서 살아가는 거가 짐승하고 별반 다를 게 없다고요.
음,
그나마 짐승은 죄라도 안 짓지. 예, 짐승이 죄 짓는 거 보셨습니까? 예? 그 인간은요? 인간만 죄를 져요. 그래서 인간만 죄를 짓기 때문에 인간만 하나님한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사야서 같은 데 말씀에 보면은요, 천국에 대한 아주 단편적인 모습을 이렇게 딱 보여줘요. 예, 보여주는데 뭐라고 그래요? 거기에는 양들과 사자들이 함께 뛰놀고 어린아이들이 뱀굴에 이 손을 집어넣어도 뱀이 물지 아니하고 이런다고요. 그럼 천국에 있는 짐승들도 구원받았겠네? 그럼 걔는 뭘로 구원받는 거야? 예? 걔네도 무슨 뭐 예수 영접해야 됩니까?
음,
예수님이 짐승들한테 십자가에 못 박혀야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니들도 나를 따라야 된다, 뭐 이럽니까? 짐승들은 죄 때문에 구원받고 안 받고 못 받고 이런 개념이 없어요.
음,
예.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면 뭐 천국 있는 거야.
네.
그죠? 또 이런 말씀 드리면 또 그럽니다. 진짜 천국에 뭐 짐승들이 있습니까? 아직 먼 거지. 그런 사람들은 사후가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창조가 뭔지도 모르고 구원이 뭔지도 모르고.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천국에 없을 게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그냥 뭐 있으라면 있는 거지. 안 그럽니까? 천국에 없다고 하는 건 유일하게 딱 한 가지밖에 없겠죠. 죄가 없겠지. 예, 그렇죠? 예. 그리고 편의를 위하여서 만들어내는 뭐 이런 게 없겠죠. 천국에 설마 뭐 핸드폰이 있겠습니까? 자동차가 있겠어요? 비행기가 있겠어? 집이 있겠어? 예. 그거는 인간이 편의를 위해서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천국에는 인간이 만들어 놓은 곳이 없어요. 있을 필요가 없어. 뭐만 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만 있는 곳이 천국이다고요. 예. 그런 거예요. 천국에 짐승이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면 있는 거지 뭘. 그렇지 않습니까? 예. 산이 있으라면 있는 거고, 별이 있으라면 있는 거고, 물이 있으라면 있는 거고. 그렇잖아요. 뭐 있으라고 하실 때 뭔가 이유를 있겠지. 예. 사울을 모르면 이 세상이 뭔지를 몰라. 눈 뜨고 이렇게 보고 있는, 아우 저건 산이고 저건 물이다. 예. 고작 해봐야 뭐 저기에 산이 있으니까 내가 산에 오릅니다. 이딴 소리 하는 거야. 예. 그렇잖아요. 짐승하고 뭐가 다르냐고. 짐승. 예. 죽음 앞에서 똑같이 짐승하고 맞이하는 그 죽음 앞에서 우리는 도대체 뭘 추구해야 되냐고요. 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밖에. 하나님으로 살 때, 하나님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으로 그런 것들을 내 마음에 담을 때, 그것의 창조의 원리, 이유와 목적, 또 그것들이 존재하는 그 존재의 양식과 왜 존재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알게 되어져요. 알게 되어져요. 특별히 뭐에 대해서? 인간, 나 자신에 대하여서. 나는 왜 태어난 거야? 나는 왜 사는 거야? 나는 어디로 가는 거야? 난 뭘 추구해야 되는 거야? 이것에 대한 답을 얻게 되어진다고요. 그러면 이 전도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뭐 헛되고 바람을 잡으려 하는 것 같고 이런 인생을 살지 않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다고요. 예.
20절이죠?
네.
둘 다 같은 곳으로 간다. 모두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돌아간다.
사람의 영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영은 아래 땅으로 내려간다고 하지만 누가 그것을 알겠는가?
예, 이거 보세요. 사후가 어떤지 몰라.
네.
예, 사후가 어떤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 중에 뭐 아직 기독교는 그렇지 않지만 천주교는 그 이제 반려동물들 있지 않습니까?
네.
반려동물들한테 세례도 줘요. 예. 그런다니까요? 그리고 막 반려동물이 막 천국 갔다고. 예. 우리도 죽으면 뭐 그 반려동물 주인한테 당신도 죽으면은 이 천국 가셔야 된다. 이딴 소리 하는 겁니다. 예. 뭔 기준으로 짐승들은 구원을 받는 거야? 22절. 그리하여 나는 사람에게는 자기가 하는 일에서 보람을 느끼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는 것을 알았다. 이거 임마누엘이어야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것은 곧 내가 받은 몫이기 때문이다. 사람이 죽은 다음에 그에게 일어날 일들을 누가 그를 데리고 다니며 보여주겠는가? 사후가 어떤지 몰라요. 사후가. 그러니까 그 대단한 지혜를 소유했던 솔로몬조차도 할 수 있는 얘기가 뭔 거예요? 자기 일에 열심히 해. 그래서 받은 몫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감사하며 살아 잃어가고 있는 거예요. 잃어가고. 맞죠? 우리는 우리가 하고 있는 일에 열심을 다해서 보람을 느끼고 그 일의 결과를 자기 몫으로 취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게 마땅한 거죠. 당연한 거죠. 근데 그게 인생의 전부겠냐고요. 죽음 앞에서 뭘 내놓을 거냐고. 하나님 앞에서 뭘 내놓으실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 제가 열심히 일해서 제가 우리 자녀들에게 이 유산을 3,588억 원 남겨주고 왔습니다. 뭐 이거 자랑할 거예요? 예. 그러잖아요. 천국에 무슨 뭐 돈이 없어요? 금이 없어요? 보석이 없어요? 그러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천국에 그런 게 뭐가 필요해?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내놓는 게, 아, 제가 이만큼 살아가지고 이만한 몫을 받고 누리고 살았습니다. 천국에 그런 게 없잖아. 맞잖아요. 그 대단한 솔로몬조차도 그 지혜가 없는 거예요. 영생에 대한 지혜가 없는 거야. 사후에 대한 그 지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이 땅이라는 것이 솔직히 뭐예요? 사후가 그림자로 지금 그림자로 존재하는 게 이 지금 이 생이잖아요. 지금 이 세상이지 않습니까?
그 사후가 실체란 말이에요. 진짜 실체. 영원히 변치 않는 그 사후 세계가 실체란 말이에요. 예. 그리고 거기가 뭐예요? 거기가 빛이란 말입니다. 거기 어둠이 없대잖아요. 거기서부터 그 빛으로부터 그 사후 세계가 어떠한 곳인지 알아먹으라고 그림자로 모형으로 하나님 만들어 놓은 곳이 이 세상인데 그림자들 바라보면서 그냥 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이 공간 안에 불을 다 끄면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곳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다. 근데 이 세상이 그렇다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이 세상이 빛이 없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 그래서 사람이 생리적으로 갖고 있는 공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죽음이죠. 죽음은 다 두려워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어둠. 어둠. 생리적으로 갖고 있어요. 어둠. 어둠에 대한 공포를. 멀쩡하게 이렇게 있다가도 갑자기 불이 딱 꺼지잖아요. 하늘이 칠흑같이 변하잖아요. 예. 그러면 갑자기 뭐가 찾아와요? 공포가 엄습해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생명의 빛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생명의 빛. 사후를 알아야 돼요. 영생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살아가는 이 그림자 같은 이 인생 있지 않습니까? 그림자 같은 이 인생. 그래서 우리가 그 신령한 몸, 부활의 몸, 진짜 그 몸, 그 몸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이 거죽대기, 이 거죽대기, 이게 영원한 겁니까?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비록 오늘 우리는 이 거죽대기 갖고 오늘이라는 하루를 살 것이지만 우리에게 주어질 진짜 그것, 진짜 그것, 그림자 말고 그림자의 그 본체, 실체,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갈 때 비록 거죽대기는 흙으로 돌아가지만 흙이 아닌 새 몸을 입게 되어지는 그날 기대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기를, 하나님을 기뻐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에게 빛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추구하는 삶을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 24시간 매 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얻으면 참 좋겠지만, 그 영생을 맛보면 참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시간들이 어쩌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다시 하나님, 아버지 찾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또 위로하시는 귀한 아버지 품이라는 그 따뜻한 은혜가 춥디추운 오늘 저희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